아니, 요거 붓뚜껑 하나만 가져와서 딱 찍으면 효자가 되는데 안 찍는 거야. 그래놓고 굶어 죽겠대. 망해, 자빠져! 다 망해! 내가 다음 대통령 나갈 때 공약이 33가지 있죠? 그 중에 3가지를 압축하면은 첫째가 뭐죠? 첫째가 18세부터 150만 원씩 평생 지급하죠? 평생 지급. 이게 첫 번째 다음 대선 때 공약이야. 이것만 되면 우리나라는 행복국가야. 공부 못하는 사람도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고, 능력이 없는 애, 좀 덜 떨어진 애도, 직장이 없는 자기 자식도 걱정 안 하고 부모가 죽을 수가 있어. 맞아, 맞아요. 이 공약이야말로 효자 공약이야. 효자 공약. 효자 공약입니다. 자, 자식은 부모한테 효도하게 돼, 안 하게 돼? 아니, 어머니 할머니가 아무리 나이 많아도 300만 원이 나오니까 어머니 아버지에게 이것만 우리가 도장 찍어주면은, 이런 사람 대통령 만들어주면은 효자 돼, 안 돼? 지가 주라고 그래? 자기가 주는 게 아니야. 도장만 찍어달라 이거야. 도장만. 도장만 찍으면 효자 되는 거야. 허경영만 다음 대통령 때 찍어버리면 효자 돼, 안 돼? 효자 된다니까. 그런데 어머니하고 아버지가 요양병원에 누워있는데 장인 장모까지 네 사람이 누워있어. 돈 버는 사람은 마누라하고 아들 둘이야. 딸은 장인 장모를 모셔야 돼. 그 집은 아들이 없어. 이쪽은 딸은 아들 하나야. 이 집안은 어머니 아버지가 80이야. 그러면 네 명을 모아놓고 두 부부가 그걸 봉양해야 돼, 안 해야 돼? 근데 월급 둘이서 지급 받아봐야 항상 마이너스 통장이야, 마이너스 통장. 뭐 돈이 좀 모일만 하면 애가 아프고, 돈이 좀 모일만 하면 뭐 남편이 아프고, 뭐 마누라, 이게 어떻게 된 게 돈이 모일만 하면 돈이 나가요? 그래 안 그래? 안 봐도 훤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열심히 직장을 다니는데 마이너스 통장이야.
또 뭐 조금 모일만 하면 옆집에서 죽는다고 빌려달래 또 아는 사람이. 그럼 또 빌려주면 또 떼어버려. 그래 안 그래요? 또 조금 모일만 하면 또 어디 투자 돈을 조금 늘려본다고 투자를 해놓으면 그거 싹 사기당해버려. 이러니까 마이너스 통장을 못 벗어나는 거예요. 이러니 두 부부가 이래가지고 아버지 어머니 양로원비를 요양병원비를 댈 수 있나? 그렇다고 집에 놔두면 누가 부양할 사람이 있나? 이게 보통이에요. 또 애 낳은 것도 부양 비용이 또 유치원에 갖다 주면 100만 원이 나가요. 아니 이게 뭘 어떻게 부양하는 거예요? 그 월급 가지고 어머니 아버지 노인 4명, 어린애 2명, 그래 그거 부양하겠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부자들이 많이 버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조금 세금을 좀 잘 그다서라도 국가 예산을 아껴서라도 여러분한테 150만 원씩 줄 능력이 있다 이거야. 맞아 안 맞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고 돈 벌어서 부모한테 효도하기는 이제 글렀어. 그거는 10,000명에 한 명 나올까 말까 해요. 부모님한테 돈 걱정 말고 어머니 아버지 오래 사세요 이런 사람은 10,000명에 한 명 나와. 그 외 사람들은 부모한테 아들 며느리가 일해가지고 월급 갖다가 아버지 어머니 요 생활비 보태세요 주면 가슴 아파. 그거 받는 사람도 속으로 쟤가 언제 실직할지, 쟤가 언제 실업자가 될지, 쟤 다니는 회사가 언제 문을 닫을지, 쟤가 언제 회사에서 쫓겨날지, 저놈이 언제 잘못해서 감옥을 갈지. 그러면 나하고 이놈 마누라는 어떻게 사나 늙어가지고. 자식이 있어봐야 한두 명이 앞으로는. 그러면은 그 늙은 부부가 살아가는 게 불안하겠어 안 하겠어요? 아들 갖다 주는 돈 쓰는 거 패는 사람 하나도 없어. 그거는 효자는 효자지만은 괴로워 받는 사람. 그 진짜 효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허경영을 팍 찍어가지고 국가혁명당 찍어야 돈이 나와. 찍어야 나와. 맞아 맞아. 국가혁명당, 이제 국민 국가혁명 배당금당, 배당금은 떼버려. 혁명 자체가 뭐냐? 배당금 주는 거라 그래. 알았죠? 그냥 국가혁명당 국민배당금 18세부터 150만 원씩을 평생 지급하겠다. 효자 공약을 비웃어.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효도하는 거는 어려워. 아들이 사고로 죽을 수도 있는데 장인, 장모, 어머니, 아버지 80 먹은 사람들이 그 아들 하나만 보고 앉아있어. 요지경이야 이 사회가. 그러니까 국가가 대책 세워야 돼, 안 세워야 돼? 세워야 되는 거야. 노후에 아들이 죽든 뭐 딸이 죽든 걱정거리가 없어 사는데. 효도 맞아 맞아요? 아니 요 붓뚜껑 하나만 가져서 닭 찍으면 효자가 되는데 안 찍는 거야. 그래놓고 굶어 죽겠대. 망해. 자빠져. 다 망해.
다 망해가지고 천벌을 받아. 그래야 붓뚜껑이 제자리로 가는 거예요. 허경영이 보이는 거예요. 신인이 보이는 거예요. 알겠죠?
이제 경제만 봐. 당파 싸움 그만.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